지난 영상에서 여름 기본템 5가지를 소개해드렸었죠? 여름 기본템 시원하고 깔끔하긴 한데 왠지 어딘가 허전하다고 느끼셨다면 오늘 영상이 딱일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그런 기본템에 생기를 더해줄 여름 주얼리 스타일링 팁을 준비했어요. 심플한 룩도 주얼리 하나만 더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잖아요? 그리고 저처럼 주얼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미 다양한 스타일을 갖고 계실 텐데요. 40대 이후엔 오히려 우아함을 해치는 주얼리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엔 잘 안 하게 된 주얼리 타입도 함께 소개해드릴게요. 물론 제가 직접 디자인한 여름 신상 주얼리도 보여드리고요. 실제 착용컷과 함께 코디 팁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영상 말미에는 역대급 할인 혜택과 댓글 이벤트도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지금 바로 go go go! 여름 기본템은 깔끔하고 클래식한 만큼 자칫 단조로워 보이기 쉬운데요. 이럴 땐 주얼리 하나만 더해줘도 스타일이 완전히 달라져요. 예를 들면 블랙 top에 스커트를 입은 이 룩도 주얼리 전과 후의 느낌이 전혀 다르고 은은한 핑크 드레스에는 골드볼 목걸이 하나만으로도 분위기가 확 살아나죠. 요즘 여름 주얼리 트렌드는 long necklace, multi layered, 그리고 tone on tone 컬러 매치인데요. 2025 SS 컬렉션에서도 가볍지만 세련된 스타일링이 많이 보였어요. 이런 트렌드를 daily look에서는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지금부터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블랙 top에 아이보리 버뮤다 팬츠로 단정한 오피스 룩을 연출했는데요. 여기에 주얼리를 어떻게 더하느냐에 따라 분위기가 확 달라져요. 첫 번째는 시크하고 정돈된 무드로 두께가 다른 실버 뱀줄 목걸이 두 개를 layered하고 같은 소재의 리본 귀걸이와 팔찌로 세트처럼 연결하면 깔끔한 포인트가 완성돼요. 두 번째는 bold하고 화려한 버전인데요. 볼체인 목걸이와 팔찌 세트에 통통한 하트 펜던트를 layered하고 블랙 울실크 스카프를 목에 툭 걸쳐두면 은근 boho chic 감성의 오피스 룩이 완성되죠. 흰 반팔티에 실크 스커트 조합, 요즘 정말 자주 보이죠? 이럴 땐 오히려 여성스러운 주얼리를 과감하게 활용해주는 게 포인트예요. 저는 나이키 티셔츠에 크리스탈 초커와 같은 소재의 후프 귀걸이로 화려함을 더해주고 그린 오닉스 long 목걸이와 하트 펜던트 목걸이를 더해 스포티브한 흰 티에도 감도 있는 스타일링을 연출했어요. 좀 더 부드럽고 화사한 여름 무드를 원하신다면 라벤더 핑크 실크 스트랩 long 목걸이와 터키석 원석 목걸이를 더해 컬러감을 더해주고 중간에 실버 조약돌 목걸이를 layered해서 안정감 있는 밸런스를 동시에 잡아주면 좋아요.
따뜻한 neutral 컬러의 모카무스 팬츠엔 비슷한 톤의 실크 스트랩 목걸이와 그린 계열의 원석 목걸이로 은은한 컬러감을 더하고 조금 더 formal하게 연출하고 싶다면 진주 목걸이에 골드 하트 long necklace를 더해 심플하고 우아한 분위기를 완성해보세요. 기본 중에 기본인 흰 티의 청바지 조합도 주얼리 하나만 더하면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블랙 실크 울스카프를 허리에 가볍게 묶고 블랙 오닉스 목걸이, 아이보리 실크 스트랩에 블랙 agate와 moonstone 원석이 어우러진 long necklace, 그리고 클로버 실버 목걸이까지 layered하면 데님도 감도 있고 세련돼 보이죠. 좀 더 화사한 무드를 원하신다면 라벤더 핑크 스트랩 long 목걸이와 라벤더 계열의 멀티 원석 목걸이, 골드 주얼리 조합으로 tone on tone의 컬러감을 살려보세요. 반대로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원하신다면 그린 agate 원석 목걸이와 베이지 실크 스트랩 long necklace 조합도 은근히 신선한 느낌을 줘요. Lovely한 민소매 블라우스의 청 반바지 조합은 daily뿐 아니라 여름 여행룩에도 정말 잘 어울리는 스타일인데요. 아이보리 실크 스트랩에 크리스탈 펜던트 long 목걸이, 골드 메달 목걸이, 아이보리 원석 목걸이를 layered하면 톤은 정돈되면서 무드는 자유로운 보헤미안 스타일이 되죠. 여기에 들어간 pyrite 원석은 예로부터 바보의 금이라 불릴 만큼 재물과 부의 에너지를 끌어오는 행운의 돌이라고 얘기하는데요. 그 이야기 알고 착용하면 더 기분 좋아지지 않을까요? 제가 여름마다 자주 입는 리조트 look인데요. 블랙 원피스에 아이보리 가디건을 툭 걸쳐주고 아까 보여드렸던 아이보리 주얼리 조합 그대로 매치해봤어요. 같은 주얼리인데도 look에 따라 분위기가 확 달라지니까 두세 개만 잘 골라주셔도 활용도는 무궁무진하죠. 화려한 주얼리가 분위기를 바꿔주긴 하지만 소재나 톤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우아함을 해칠 수도 있어요. 특히 니켈 도금이나 컬러풀한 플라스틱 주얼리는 시간이 지나면 도금이 벗겨지거나 변색, 소재 노화가 빨라서 결국 버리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요즘 천연 원석이나 진주, 실버 소재처럼 오래 착용해도 질리지 않고 피부에 자극이 없는 소재를 주로 사용하는데요. 여름철 땀이 많을 땐 관리도 중요하니까 사용 후 마른 천으로 깨끗이 닦아주고 지퍼백과 실리카겔로 보관만 잘해줘도 변색을 확 줄일 수 있어요. 제가 보내드리는 주얼리 박스 안에는 실리카겔도 함께 넣어드리니까 그대로 쏙 넣어두시면 되겠죠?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린 주얼리는 이번 여름 특히 길고 무더울 거라고 예상되는 시즌을 맞아 제가 직접 고르고 디자인한 기획상품이에요. 이번 주말 포함해서 단 3일간만 2개 이상 구매 시 15% 할인을 해드리고 3개 이상 구매 시에는 20% 할인 혜택을 드려요.
20만원 이상 구매하신 분들께는 영상 속 다양한 코디에 자주 등장했던 이 클로바 실버 목걸이를 선물로 드려요. 이건 그냥 사은품이 아니라 이번 여름 여러분들께 행운을 걸어드리고 싶은 제 마음을 담은 선물이에요. 단 수량은 한정되어 있으니 꼭 서두르셔야 해요. 그리고 혹시 할인 이벤트가 끝난 뒤에 이 영상을 보셨다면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기획전 기간은 끝났어도 7월 한 달 동안은 소소한 상시 할인 혜택이 계속 이어질 예정이에요. 큰 혜택은 놓쳤더라도 예쁜 주얼리와 감성은 늦지 않게 꼭 받아가세요. 밋밋했던 기본템 룩도 주얼리 하나만 더하면 분위기가 확 달라지는 거 오늘 영상에서 함께 느껴보셨죠? 특히 40대 이후의 꾸안꾸 스타일은 이런 센스 있는 주얼리 매치가 진짜 핵심이에요. 오늘 소개한 조합 중에 가장 마음에 들었던 스타일이 있다면 꼭 댓글로 알려주세요. 댓글 남겨주신 분들 중 따봉을 제일 많이 받은 분 3분, 그리고 제가 직접 고른 감동 댓글 2분, 총 5분께는 제가 직접 만든 실케스의 천연 원석 목걸이를 선물로 드릴게요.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고 영상이 좋으셨다면 친구들에게도 공유 부탁드릴게요. 이번 여름 옷보다 중요한 건 분위기를 완성해주는 주얼리 한 조각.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